이동진 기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일월, 이월 어느덧 두 달이 지나갔어요.
네.
어, 그래도, 어, 몇 승, 삼 승 정도 한 것 같은데 어때요?
네, 일월에 삼 등 했었습니다.
이월은 성적이 좀 안 난 이유가 뭘까요?
좀 기대했던 말도 있었는데 뭔가 좀 의욕만 좀 앞서가지고 좀 전개가 생각했던 대로 다 안 풀려가지고 인기마도 있었는데 그래가 좀 의욕이 앞섰던 게 좀 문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장 그래도 기억에 남고 기뻤던 경주는 어떤 경주였어요?
아, 이월에 하나 그 아쉽게 동착했던 삼 착, 삼 착으로 동착했던 로켓로드가 있었는데 그게 좀 빨리 한 삼 코너, 사 코너 중간쯤에서 좀 더 바깥으로 좀 빨리 잡, 빨리 자리 잡고 나갔으면 그래도 일, 이 착은 하지 않아서 그게 제일 아쉬워가지고 그게 계속 기억에 남습니다.
음, 그래도 십팔 조에서 워낙 그 떠오르는 그 좋은 말들, 신예들이 많아서 그중에서 지금 호흡을 맞추고 있는 말들이 좀 있잖아요.
네.
어떤 말들이 좀 기대가 돼요?
방긋방긋 육군하고 제주의 바람 오군 있는데 그게 지금 처음부터 망아지부터 조교했었는데 그 두 마리가 좀 괜찮은 말들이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그 두 마리가 이번 주 일요일에 지금 출전을 하고 있잖아요.
네.
방긋방긋 같은 경우는, 음, 데뷔전에서는 좀 부진한 모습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도 조교도 잘 되고 좋은 성적 날 수 있었는데 그 천 미터였는데 스타트 하자마자 약간 방해를 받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근데 얻은 거는 원래 모래를 못 맞았었는데 그때 모래 맞고 가는데 엄청 잘 맞아가지고 이번에는 천삼백을 좀 따라가면서 모래를 좀 이제 잘 맞으니까 따라가다가 한 발 쓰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어, 번호가 이번에는 십 번 좀 외곽입니다.
네, 제가 좀 외곽 잡으면 자리를 아직 잘 못 잡아서 많이 혼나는데 아, 이번에도 그게 제일 관건 같습니다. 제가 자리를 잘 잡아서 전개를 잘하면 괜찮게 풀릴 것 같은데 또 좀 외곽 돌면, 어, 체력 소비가 많이 되니까 일단 전개를 제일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체형이나 기질이나 어떤 느낌인가요?
어, 체형하고 뭐 기질 같은 거는 그렇게 뛰어난 편은 아닌데 내가 뛰려는 의지가 엄청 강해가지고 그거 하나로 그때도 추입을 엄청 잘했었는데 뭐 걸음도 그렇게 좋은 말은 아닌데 어, 일단 성격이 뭐 지지 않라는 성격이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괜찮은 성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삼경주 제주의 바람 같은 경우는, 어, 데뷔전에서 이제 선행을 가서 우승을 했었는데요.
네.
어, 얼마나 그 기대치보다 더 잘 뛰었는지 아니면 본인은 어떻게 느꼈는지 궁금하네요.
일단 그때는 선행 갔으면 애가 뛸 것 같았는데 좀 발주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걸 걱정했었는데 다행히 선행 가가지고 성적이 나왔는데 좀 애가 조교 때도 워낙 혼자 타도 엄청 끄는 말이어가지고 경주 때도 엄청 좀 끌려가지고 마지막에 좀 쓰는 걸음으로 들어왔는데, 근데 이번에는 좀 레이스가 빨라가지고 선행을 안 가고 바로 이 선 따라가다가 참다가 한 발 쓰고 싶은 지금 생각입니다.
어, 제주의 바람은 로카드텐 자마인데요.
네.
어, 전체적인 생김새나 느낌이 어떤가요?
어, 일단 저번보다 좀 살집이 좀 있게 와가지고 좀 더 체형이 좀 단단해져야 됐다고 해야 될까? 그래가지고 지금 좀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훈련했을 때와 이번에 훈련했을 때의 느낌을 비교를 하자면?
저번에는 망아지 때여서 일단 병합을 엄청 많이 했는데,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끌진 않았었는데 애가 주행 한번 보고 엄청 끌기 시작하다가, 그래서 그때는 병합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좀 많이 끌어가지고 병합을 한 번 정도밖에 못 해가지고 그게 좀 아쉬운데, 근데 얘도 일단은 말이 따라오면 엄청 뛰고 또 이기려는 게 엄청 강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모래도 잘 먹고 하니까 이선에 바로 뒤따라가다가 저번처럼 좀 끌려서 힘쓰는 것보다 좀 아꼈다가 한 발 쓰면 많이 잘 뛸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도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